초등학생 때는 폰이 없었어요. 옛날에 진짜 폰이 없었을 때는 친구 집에 전화해요. 그러면 부모님이 받거든요. 그러면 그때 전국적으로 똑같았을 거야. 이게 왜 전국적으로 똑같은지 모르겠어. 왜인 거야? 그냥 대본이 누가 가르쳐준 것 마냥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닌데 아마 전국 어린이들이 똑같이 말했을 거야. 안녕하세요. 저 땡땡땡 친구 땡땡땡인데요. 땡땡땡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면은 부모님이 땡땡이 지금 없다. 학원 갔다 가면 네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끊어야 됐거든요. <laughs> 그러면 걔 중엔 그 장난기가 많은 부모님들이 계셨어요. 이건 실화예요. 제 친구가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저 땡땡이 친구 땡땡땡입니다. 거기 땡땡땡이네 집 맞나요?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아니 우리 집인데? 이러고 끊어. 뭐야? <laughs> 그 집 아버지가, 그 땡땡이네 집 아버지가 아니 여긴 내 집인데? 이러고 그냥 끊어버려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초딩이잖아 자식이. 그러면은 기껏해야 40대 초반 막 이랬을 거 아닙니까? 더 일찍 결혼했으면 30 후반. 얼마나 장난기가 많을 때야. 얼마나 젊습니까? 30 후반 40 초반. 젊잖아. 얼마나 장난치고 싶어. 근데 조그마한 애기가 내 자식이랑 나이가 똑같은 애가 전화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이 친구 땡땡이인데요. 땡땡이네 집 맞나요? 이러면 아니 우리 집인데? 이러고 끊고 싶잖아요. 아 너무 재밌는 거야. 그때 당시에는 뭐야? 이랬거든요. 그러고 그렇게 끊기면 어떻게 전화했는 줄 알아요? 다시 전화해. 이트. 두 번째 때는 안녕하세요. 저 땡땡이 친구 땡땡이인데요. 거기 땡땡이네 아빠 집 맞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laughs> 그러면 그제서야 대답해 주셔. 어 맞아. 땡땡이네 아빠 집 맞대. 그럼 아 안녕하세요. 땡땡이 있나요? <laughs> 이게 그때서 나의 용건을 말할 수 있는 거야. 거기 땡땡이 있냐고. 그러면 아니 없다. 놀러 나갔다. 그러면 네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끊어야 돼요. 그게 진짜 낭만이지. 정말 낭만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전화 예절도 배우고. 이래서 자꾸 나 때는이 나오나 봐. 나 때는이 계속 반복되나 봐. 뭔가 자꾸 발전되면서. 이게 솔직히 이런 얘기 들으면 지금 10대인 애들도 향수를 느끼지 않을까? 그 전화할 때 수화기거든요 그게? 딱 들고 띠띠띠띠띠띠 눌러가지고 뚜루루릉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때 뭐가 있었는 줄 알아요? 그때는 집집마다 다 전화기가 있었걸랑요. 다양한 형태의 전화기가 있었어요. 저희 집에는 그랜드 피아노 전화기가 있었습니다. 그거 전화를 안 하고 있을 수화기가 내려져 있을 때는 피아노 소리도 났어요. 건반을 누르면은. 근데 전화할 때는 이제 건반대로 이렇게 번호를 누르면은 통화가 됐죠. 시대가 너무 다르다고요. 팬님이신가요 혹시? 안테나를 뽑으셨나요? 핸드폰 쓰실 때? 안테나를 아! <laughs> <laughs> 이 자식, 이놈 자식, 라떼는 말이야, 이 자식아. 피아노 모양 전화기가 있었어, 이놈 자식아. 몇 살이야? 10년생이 몇 살입니까? <laughs> 전화 예절 몰라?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이 친구 땡땡이인데요. 땡땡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전화를 끊으면 띠, 띠, 띠 이 소리가 났어요. 아세요? <laughs> 상대방이 전화를 끊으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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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이 소리가 났다고요. 그 소리를 안 들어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긴 해. 요새는 스마트폰으로 전화 받으면은 상대방이 전화 끊으면 같이 끊어지잖아 이거. 아, 집전화가 진짜 낭만인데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집전화기가 집집마다 있으면 솔직히 난 지금도 집전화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개인 휴대폰이 아니라 집전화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할 때 그 친구한테 바로 전화하면 진짜 개노잼이거든요. 그 집에 전화했을 때 친구가 받을지, 친구네 언니가 받을지, 동생이 받을지, 엄마가 받을지, 아빠가 받을지 모르는 그 짜릿함. 누가 받을지 모르는 그 긴장감. <laughs> 딱 받았는데 목소리가 어려. 그러면 내 친구인지 아닌지 판단해야 돼. 어? 친구인 줄 알고 야, 놀이터 몇 시에 나갈 거야? 이렇게 했는데 나 땡땡이 언니인데 이렇게 하면 아, 안녕하세요. 저 땡땡이 친구 땡땡인데요. 땡땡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그 시절. 그거 얼마나 스릴 있고 재밌습니까? 아, 그게 낭만인데. 그게 재밌는 거예요. 저 초등학생 때 집 전화기로 밤 7시인가? 8시인가? 우리 집 전화로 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우리 아빠가 받은 거야. 그러더니 나한테 바꿔준 거야. 그래서 용건이 야, 메이플 스토리 들어와였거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끊었는데 그때 아빠가 엄청 화냈어. 너는 밤 8시에 전화하는 그런 친구가 어딨냐. 버르장머리가 없다. 이 새까만 밤에, 이 밤늦은 시간에 어떤 애가 친구한테 전화하냐고 엄청 뭐라 했어. 그래서 그때 진짜 혼났어요. 그때 <laughs> 그 시절 알고 계십니까? 그때 그 시절? 폰이 없었을 때 놀이터에서 약속 안 잡고 시간대가 정해져 있었어요. 아, 그건 낭만이다. 그건 아직 유구한 전통이. 하지만 모래 케이크는 안 만들어봤겠지? 모래 케이크가 진짠데. <laughs> 모래 소꿉놀이는 안 해봤을 거야. 요새는 뭐? 먼 폼? 잔뜩 깔아놔가지고 애들이 모래 범벅이 돼가지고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깔끔하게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게 옳게 된 놀이터입니까? <laughs> 아, 해봤어요? 아씨, 몇 살로 넘어가야 모래 가지고 유세 떨 수 있지? 20은 넘어가야 모래 가지고 유세 떨 수 있을까? 10년 넘게 방송을 해야 그제서야 모래 가지고 유세 떨 수 있을까요? 아, 10년 더 버텨야 되네. 10년 뒤에 다시 모래로 우리 유세 떨어봅시다. 나 때는 모래로 놀았어 이 자식들아. 이놈들이. 너는 모래로 놀아봤어 이놈들. 뺑뺑이 돌아봤어. 정글짐에서 뼈 부러져봤어. 칵! 이걸 해야 되거든요. <laughs>